육백오십칠 번 보자. A, B 두 상품을 합쳐서 어떻게? 이만 원에 샀대 라고 했어요. 문제 많이 풀어봤으면 여기서도 벌써 어떻게? 미지수 나와야 돼. 둘이 합쳐서 이만 원에 샀다 그랬지?
A가 X, A,
A A A A의 금액.
정확하게 A가 X가 아니라 A의
금액이 아니고 음,
A의 원가.
아, 원가.
A의 원가. A 원가를 뭐라고 잡자?
X.
엑스 원. 그 다음 B 원가를 정확하게, 그렇지.
B 원가. Y.
원가를 와이 원이라고 했을 때 X 플러스 Y는 얼마 나와?
플러스 Y 이만.
일단 이만 원 나오는 거야. 됐어요?
네.
이 이만 원에 대한 해석을 잠깐 해보면 두 제품에 대한 두 제품에 대한 원가지?
네.
여기까지 이해 갔어요? 그 다음 봅시다. A 상품은 원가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그랬지? B 상품은 원가의 삼십 퍼센트 할인 이익을 붙이고 B 상품은 원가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면 이라고 했어요. 그럼 A 상품에서는 이익을 붙였고 B 상품은 오히려 할인을 했다 그랬죠. 그래서 두 상품을 어떻게 같이 팔아버렸다 이거야. 이해가 안 가?
네.
이해가? 얘는 앞에 거보다 쉬운 게 개수가 있어 없어? 개수는 없어. A 제품, B 제품 한 개씩인 거야. 그러면 판매가 한번 구해볼까요? 판매가? A 제품의 판매가는 얼마입니까? A 제품의 판매가는 얼마예요? A 상품에 이만 원, 아니, 이만 원이란다. 이십 퍼센트 이익 붙였다 그랬지?
백분의 이십. 네.
소수점으로 얘기하면
일 점 이.
X에 이십 퍼센트 이익 붙인 거지?
일
일 점 이 엑스지?
네.
이해 가요 안 가요? 일 점 이 엑스가 A 상품의 뭐가 돼? 판매가가 되는 거지?
판매가.
A 판매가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그 다음 B 판매가 얘기해볼까?
네. 일 점 삼. Y.
B는 어떻게 돼 있어? 할인했다 그랬지? 그럼 얘는 원래 어떻게 해줘야 돼?
아, 영, 영 점 칠.
영 점 칠 와이가 되는 거지.
Y.
이해 가니 안 가니?
네.
영 점 칠 와이.
Y.
이게 바로 B 상품에 대한 판매가가 되는 거지. 여기까지 understand이냐?
네.
됐어요?
네.
근데 둘이 같이 팔았다 그랬지? 그럼 둘이 더한 게 판매가가 되는 거지.
네.
이해 가요 안 가요? 그 다음에 삼천 원의 이익을 생겼다 그랬지? 저 이익금에 대한 분석도 한번 해봅시다. 삼천 원 이익금은 누구에 대한 이익금이니? A하고 B 합쳐갖고 팔았을 때 이익금을 얘기하는 거지.
네.
두 상품 판매가에 대한, 두 상품 판매가에 대한 이익금이죠. A 따로 이익금, B 따로 이익금이 아니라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이해 갔어?
네.
이익금 자체가 어떻게 나와? 이익금식 어떻게 나와? A금식은 판매가 빼기 원가라 그랬잖아.
일, 일,
그럼 두 상품에 대한 판매가야 되지. 두 상품에 대한 판매가는 뭐야?
네.
일 점 이 X 플러스 영 점 칠 Y가 되겠지.
Y.
이거 두 상품에 대한 판매가지. 그냥 여기서 두 상품에 대한 원가 빼줘야 되겠지. 두 상품에 대한 원가 얼마야?
이만.
X 플러스 Y니까 이만 원이었잖아.
이거 풀면은
나와요.
식 하나 나오고 여기서 식 두 번째 나오는 거죠. 이 두 개 연립하면 답 나오는 거죠. 두 상품에 대한이에요. 두 상품에 대한. 근데 여기서 봐봐. 내가 잠깐 얘기해 줬던 것도 있었지만 여기서 만약에 상품 개수가 추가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두 상품에 대한 판매가는 얼마 나오는 거야? 판매가. 판매가는? 아, 판매, 판매가는, 판매가가 이렇게 나오죠. 판매가는 이렇게 나왔지. 판매가는 총금액을, 판매한 총금액은 여기다 뭐만 곱하면 돼? 개수만 곱하면 되는 거잖아. 아니 백 원짜리 모나미브루펜을 열 개 팔면 얼마야?
만, 아, 천 원.
천 원인 거잖아. 개수만 곱하면 된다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 갔어?
네.